믹마스 어귀에 나와 있었다. 아멘, 아멘, 아멘. 음, 오늘 이 이스라엘의 초대왕 이 사울 왕이 어, 하나님이 명하신 또 하나님의 법, 또 하나님의 방법을 완전히 저버리는 그런 일들을 저지르고, 그에 대한 이, 이 사무엘의 이 책망의 말들이 예, 또 나타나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이 사울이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직접 제사를 드렸던 것이 그 사건이었는데요. 그렇게 했던 이유는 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이스라엘 군대가 더 흩어지기 전에, 이 사기가 떨어지지 전에 이 전쟁에 좀 승기를 한번 잡아보려고 그렇게 했던 무리수였지요. 그러나 이것은 엘리 제사장 때 언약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던 것처럼 무의미한 그런 행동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제사, 여기서 말하는 이제 사울 왕의 제사, 그의 종교 행위는 오히려 사울 자신의 이 왕위를 잃게 만드는 그런 의미 없는 행위가 되어버리고 말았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말씀으로 창조하셨고 이 말씀 안에 생명을 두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것은 곧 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태도이며 또 나에게 주신 이 생명을 버리고 혹은 잃어버리는 그런 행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사무엘은 사울에게 해서는 안 된 일을 하셨다, 이렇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예전 성경에는 망령된 일을 했다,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데, 이렇게 책망하고 있는데요. 도대체 이 사울 왕의 어떠한 모습이 잘못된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종교적 행위 또 종교적 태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또 깨닫게 하시는 음성이 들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삼 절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사무엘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해서는 안 될 일을 하셨습니다. 주 하나님이 명하신 것을 임금님이 지키지 않으셨습니다. 명령을 어기지 않으셨더라면 임금님과 임금님의 자손이 언제까지나 이스라엘을 다스리도록 주님께서 영원토록 굳게 세워 주셨을 것입니다.
네, 우리가 읽은 대로 사무엘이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이 종교 행위에 대해서 말이죠. 그의 제사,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종교 행위였다라는 겁니다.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사무엘과 약속한 시간이 되었는데 사무엘이 도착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점점 병사들의 사기가 떨어지고 있는 것이 두려운 나머지 이 사울 왕이 직접 이 번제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되어졌죠. 당시 다른 나라들은 왕이고 제사장이고 또 선지자고 왕이 모든 역할들을 다 감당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만큼은 하나님께서 이 왕을 세우시기는 했지만 이 제사장의 역할, 이 선지자의 역할은 분명하게 철저하게 구분되어지도록 하셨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왕은 제사장 없이는 직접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이 사무엘이 늦게 온다, 그래서 우리 병사들의 사기가 떨어진다라는 이유로 자신이 직접 제사를 드렸던 겁니다. 조급하고 불안했던 그 마음들, 그 마음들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게 했고 직접 제사를 드림으로 인하여서 해서는 안 된 일을 하도록 그 자리로 나아가도록 만들어 버렸어요. 결국 이 불안, 이 초조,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는, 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불신앙의 결과를 가져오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사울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한 것이 아니라 단지 이 종교 의식을 통해서 이 전쟁에서 한번 이겨보려고, 이 자신의 병사들의 사기를 올려보려고, 이 사건을 통해서 자신의 왕권을 강화하려고 했던 그 이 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사울의 종교 행위에 대해서 사무엘은 해서는 안 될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하나님의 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하나님 그 존전 앞에 나아가는 것, 그 목적과는 다르게 내 마음에 어떤 다른 의도 또 다른 목적이 숨겨져 있다면 그 모든 종교적 행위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망령된 행위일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울은 하나님께 이 종교 행위에 대한 열심을 내어드려야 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됐던, 바로 이것이 사울 왕의 잘못된 모습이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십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는 임금님의 왕조가 더 이상 계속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임금님께 명하신 것을 임금님이 지키지 않으셨기 주님께서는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를 당신의 백성의 영도자로 세우셨습니다.
네. 만약 사울 왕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더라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그 조급하고 불안하고 초조한 상황 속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의 법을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갔더라면 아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이 사울 왕을 통하여서 승리의 길로 인도해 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은 그러지 못했어요. 초조함, 불안함, 이런 것들을 스스로 다스리지 못하여서 결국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말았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던 그 왕권을 잃어버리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사랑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떤 곤경에 빠지게 되면 초조합니다. 불안합니다. 뭔가 빨리 뭐가 이렇게 됐으면 저렇게 됐으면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그 순간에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판단에 이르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죄를 범하게 되면 더 이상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는 기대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설령 그것이 종교적 열심과 특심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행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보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종교적 열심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복을 얻으려고 한다면 그것은 어리석은 태도, 잘못된 방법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 사울 왕의 모습을 통하여서 확인하게 되어지는데요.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며 따를 때 부어지는 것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사울의 잘못된 태도 가운데 하나는 껍데기만 남은 종교 행위였다는 겁니다. 그동안 지금 이 사건이 있기 전까지도 수많은 제사의 자리, 하나님의 앞에 나가는 예배의 자리로 아마 그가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은 오늘 이 그의 행동과 이 태도를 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사울은 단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려야 할, 그러니까 하나님은 제단을 쌓고 제물을 드려야 할 그런 대상으로만 여겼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태도, 이스라엘을 대적들로부터 아, 구해내는 아무런 도움 주지 못했어요. 다시 말하면은 이방신들의 모습과 똑같이 그렇게 하나님을 대했다는 겁니다.
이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삼천 명이나 되어지는 이 병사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서 처음으로 정규군 삼천 명이 훈련되어지고 그렇게 삼천 명이나 되는 이 정규군을 편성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블레셋의 대군 앞에서는 뭐 오늘 말씀 보니까 육백여 명 남아 있을 뿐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블레셋의 거대한 이 군대, 이 군세에 비하면은 이스라엘의 군대는 아주 그냥 군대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초라해 보입니다. 이것은 사울이 어떤 대적에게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강력한 군대를 길러내는 데 실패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블레셋의 공격에 어떠한 막아낼 힘도 결국에는 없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알지 못하고 그저 종교 행위의 대상으로만 알고 있는 것, 그것은 껍데기뿐인 신앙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종교 행위를 받기를 기대하고 원하시고 그것만 바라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은 아니지만 사무엘상 십오 장으로 가보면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또 함께 통성으로 함께 한 목소리 읽도록 합니다. 시작. 사무엘이
답을 했다. 주님께서 어떤 것을 더 좋아하시겠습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것이겠습니까? 잘 들으십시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아멘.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는 말씀. 아, 무엇이 중요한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예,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살펴보게 됩니다. 아, 진정 하나님 앞에 올바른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면 우리의 주어진 현실 가운데 먼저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분별하고 찾기에 힘쓰는 백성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그 주어지는 말씀 앞에 실제적으로 반응하고 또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 앞에 온전히 순복함으로 그와 같은 삶의 모습으로 행동하고 움직인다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종교적 행위만 붙잡고 있는 사람은 엉뚱한 열심만 내다가 자신의 모든 자원을 다 허비하고 만다라는 것. 신앙의 뿌리를 내지 못하고 종교 행위에 매여 있다면은 그 모습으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결국 사울은 하나님의 경고, 경고, 경고에도 무시함으로 인하여서 왕권을 빼앗길 수밖에 없었고, 또 이후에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아말렉을 다 진멸하지 않고 전리품을 남겨 두었다가 또 사무엘의 책망 십오 장의 사건입니다. 또 그럼으로 인해서 왕위를 빼앗기게 되리라는 그런 예고를 재차 또 듣게 되어집니다. 또 사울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기브온 거민들을 박해한 일이 있었는데, 이 일로 인하여서 다윗 왕 때에 그의 후손 어, 어, 일곱이나 처형을 당하는 비극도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도 않는 이 종교적인 행위, 하나님께서 받으시지도 않고 기뻐하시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지도자는 능력이 탁월하나 하나님 앞에 순종하지 않는 왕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지도자가 되어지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결코 종교적 행위와 열심으로만 끝낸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심각하게 오해한 잘못된 신앙생활이 되어진다라는 것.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와 이 예배, 이 모든 종교 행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게 형성되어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 우리가 이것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위기는 우리가 예측하지 못한 때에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떡하니 찾아옵니다. 그때에 우리는 우리의 조급함과 또 우리의 두려운 마음, 또 막 우리의 초조한 마음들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법에, 하나님의 방법에서 벗어나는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상황을 통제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또 나의 한계를 알고 내 방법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님을 나의 지혜로서는 다 감당할 수 없음을 내가 인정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의뢰하는 것, 의탁하는 것, 이것이 아마 사무엘이 초대 왕 이 사울에게 바랬던 지도자의 모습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가운데 나아가는 삶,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며 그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종교적 행위가 하나님과의 관계로 더 깊이 나아가는 귀한 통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기도가, 또 우리의 금식이, 또 우리의 이 헌신, 모든 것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주신 말씀 붙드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의 삶을 놓고, 또 중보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기도를 놓고 함께 기도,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하는데요. 시간 먼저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종교적 열심을 통해서가 아니라 말씀을 신뢰하고 또 말씀의 순종함을 통하여서 그 가운데 임하시는 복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능력이 탁월하나 순종하지 않는 껍데기뿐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나의 한계를 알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의 삶을 내어드리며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 자리로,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